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추수감사주일 하면 생각나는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저는 추수감사주일 하면 사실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앞에 한국에 있을 때 교회 강단 꾸미는 겁니다. 보통 때는 이제 화려하게 꽃을 놓지만 추수감사주일이 되면은 그 곡식 같아 보이는, 하지만 먹을 건 아니죠. 꽃집에서 또 절기가 되면 파니까요. 꾸며놓고 또 앞에는 뭐 쌀도 몇 포대 갖다 놓고 배추도 갖다 놓고 과일도 갖다 놓고 또 앞에 한가운데 이만한 호박이 몇 개 있으면 되게 보기 좋대요. 그래서 갑자기 토요일 밤 11시에 교회에서 전화가 가지고 장로님 한 분이 강대상 밑에 호박을 좀 놔야 되겠는데 어디 없냐고 그래가지고 교회 그 모든 교직원들이 밤중에 호박 구하러 토요일 밤에 교인들 댁마다 집사님들 댁에 전화했던 기억도 납니다. 아이들이 먹는 과자들도 좀 풍성히 놓고 아이들에게 나눠주기도 하고요. 그런 모습을 보면 아이들은 아, 오늘이 추수감사 주일이구나 하고 느끼기도 합니다. 가족이나 구역별로 찬양대회들도 참 많이 합니다. 또 주일, 지금은 한국에도 주일날 식사교제를 하는 교회가 거의 없습니다만 좀 더 맛있는 음식해서 더 풍성히 나누기도 하죠. 지금은 코로나 상황이라서 그런 것들을 일체 하지 못하게 됐습니다. 교회 행사들이 많이 없어졌습니다. 그런데 추수감사주일이기 때문에 하는 행사들은 없어졌지만 전과 같은 방식으로 추수감사주일을 지내지는 못하지만 여러 가지 분주한 행사가 없어지고 나니까 오히려 추수감사주일의 이 절기의 원래 의미를 좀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구약의 절기 중에는 추수에 관한 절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초실절 같은 경우에는 보리를 처음 베기 시작할 때 그것에 감사한 절기입니다. 칠칠절 같은 경우에는 밀을 수확할 때 감사하는 절기이고요. 또 포도나 올리브 같은 또 말려서 먹을 수 있는 과일 종류를 거둘 때 또 감사하는 절기도 또 있습니다. 또 모든 수확을 다 마치고 나서 한 해 동안의 모든 농사에 대해서 감사하는 절기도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눈여겨볼 만한 것이 이 모든 절기들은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농사를 짓기 전에 주어졌다는 것이죠. 출애굽을 하고 광야에 있을 때 아직 내 땅이 조금도 없고 심을 자리도 없을 그때 하나님께서는 장차 너희가 이렇게 풍성한 소출을 거둘 때 언제 언제 어느 때 어떤 방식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 앞에 감사해야 하는지를 미리 정해 주셨습니다. 아직 없지만 벌써 하나님은 감사의 방법을 정해 주셨습니다. 앞으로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눈에 보이지 않고 내가 소유하지 못했지만 한번 작정하신 하나님께서 그 일을 반드시 이루실 것이기 때문에 그것이 이루어진 이후에 어떻게 감사하는지도 미리 말씀해 주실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먼저입니다. 우리가 가진 다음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약속이 있고 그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믿는 믿음으로 감사할 수 있습니다. 아직 우리의 삶에 추수한 것이 없을지라도 그래도 우리는 서로를 향해서 감사해야 한다고, 감사하자고 권면할 수 있습니다. 신약에 오면 추수는 앞으로 일어날 심판과 종말을 가리키는 말이 됩니다. 알곡과 가라지를 구별하고 알곡은 모아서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없애버리는 심판의 때를 가리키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추수가 등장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신 사건입니다. 사마리아를 하필이면 지나가게 됐습니다. 유대인들은 사마리아를 굉장히 싫어하죠. 근데 예수님은 굳이 사마리아를 지나가십니다. 수가라고 하는 동네를 찾으셨습니다. 아주 고단하셨다고 그럽니다. 6절에 보면 그때 주님께서 굉장히 많이 피곤하셨고 마을 입구에 있는 그 우물에 털썩 주저앉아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한낮 정오였습니다. 제자들은 점심 먹을 음식을 사러 그 동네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마리아 여인이 물을 기르러 나옵니다. 다른 길이 또 있으면 모르겠지만은 음식을 사러 들어가는 제자들과 이 여인은 한 번은 마주쳤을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 여인에게 물을 좀 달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사마리아 사람이라면 상종도 하지 않은 유대인이고 게다가 남자가 어떻게 여자에게 말을 거는가, 이 당시 문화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니까요. 또 게다가 사마리아 여자에게 물을 달라 하느냐, 못마땅하다는 표시를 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오히려 이 여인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생수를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이 여인이 얼마나 불행한 삶을 살아왔고 그 불행한 삶 때문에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서 한낮 정오 엄청 더운 시간에 물을 기르러 나오는지 그 사실도 아셨습니다. 남편이 다섯이 있었는데 지금 사는 사람도 남편이 아니다. 그러니까 법적으로 온전한 상태의 혼인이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이 여인의 어떤 부정함을 들추는 것이 아니라 당시 사회에서 소외되고 약자인 여성이 얼마나 억울하고 얼마나 애통한 삶을 살아왔는지를 공감해 주시는 말씀이었습니다.
이날 여인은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다고 약속하신 그를 만났다는 확신을 갖게 됐습니다. 확신을 가진 여인은 물동이를 던져버리고 마을로 뛰어들어갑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만났다고 합니다. 내가 행한 모든 일, 내가 겪은 모든 일들, 사실 그 일들 때문에 사람들 시선을 피해서 물기르러 나오는 가장 더운 시간에 나온 거였잖아요. 근데 이제는 사람들 앞에 내가 행한 일들, 내가 겪은 일들을 감추려고 하지도 않고 오히려 그 일을 모두 다 내게 말해주는 일을 만났다고 말합니다. 자랑은 아니지만은 이러한 삶의 과정을 모두 다 아시는 이분이야말로 그리스도가 분명하다고 사람들에게 전합니다. 30절부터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이제 마을 사람들이 여인의 말을 듣고 동네에서 나와 예수님을 만나러 출발합니다. 그리고 31절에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랍비여 잡수소서. 여인의 말을 들은 동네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우물가로 나오는 그 사이에 먹을 걸 사가지고 온 제자들이 예수님께 주님 식사하십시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상황을 좀 봐야 되겠습니다. 한 여인이 주님을 만났습니다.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증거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바로 그 동네로 제자들은 먹을 걸 사러 들어갔었습니다. 지금 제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지금 바로 눈앞에 있는 일, 해야 할 일은 밥 먹는 거죠. 이미 우물가에 주님 앉으실 시간이 정오였었고 주님도 많이 고단하셨고 또 예수님만 지치고 배가 고프시겠어요? 제자들도 힘이 들고 배가 고플만 합니다. 주님이 드셔야 또 제자들도 밥을 먹죠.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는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어떻게 들렸을까요? 니네가 모르는 먹을 양식이 나에게는 있다. 아니, 그런 게 있으시면 진작에 말씀을 하셨으면 먹을 거 사러 들어가지 않아도 될 일입니다. 또 서로 말합니다. 누가 우리가 먹을 거 사러 가기 전에 주님께 뭘 좀 드렸는가 서로 묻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 굶고 있는데 예수님 혼자 뭘 드셨는가 궁금하기도 합니다. 제자들이 모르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양식이 무엇이겠습니까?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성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
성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것, 그것 자체가 예수님을 살아있게 하는, 예수님을 예수님 되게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것 없이는 살 수 없는, 그것 행하는 것이 존재의 목적인 그 일들입니다. 제자들의 관심은, 제자들의 당장의 시선은 땅에 닿아 있습니다. 때가 지났고 배가 고픕니다. 그러나 주님의 시선은 하나님의 뜻에 닿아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에게는 사람들과는 좀 다른 시선이 있습니다. 전에는 땅의 것만 보고 살았다면 주님을 안 이후에는 하늘의 것을 보고 살 수 있습니다. 주님을 만나기 전과 후에 보는 눈이 달라집니다. 중요하다고 여기는 것도 전과는 달라집니다. 사마리아 여인에게도 굉장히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당장에 사람들 시선을 피해서 물 기르러 오던 여인이, 자기 지나온 삶의 모든 불행한 일들을 감추고 싶었던 여인이 그것을 이제는 아무렇지도 않게 드러내고 주님을 증거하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것을 감추지 않고 사람들에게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노라고 증언합니다. 사람들에게 주님을 알리는 것이 더 중요해졌어요. 먹어야 삽니다. 안 먹으면 죽죠. 또 먹어야 친해집니다. 그래서 식구이고 교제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드시는 양식은 하지 않으면 안 되는, 반드시 해야만 하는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제자들은 몸의 먹을거리를 생각하지만 예수님은 영혼의 양식을 생각하고 계십니다. 제자들은 아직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지는 못해 보입니다. 비록 이 순간 제자들이 갈릴리에서 배를 가지고 그물을 고치면서 물고기를 잡는 사람들은 아니지만은 여전히 제자들의 삶은 주님의 부르심대로 사람을 낚는 어부이기보다는 물고기 낚는 어부에 더 가깝습니다. 아직까지 제자들은 주님께서 오신 목적이 무엇인지, 한마디로 예수님이 무엇으로 사시는지 제대로 모르고 있습니다. 우리의 시선은 땅에 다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발 딛고 살아가는 자리가 이 땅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우리는 땅의 양식을 먹어야 살 수 있는 사람들이고 또 벌어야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눈이, 우리의 시선이 땅에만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에게도 사람들은 모르는 하늘 양식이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이미 세상 사람들은 모르는 하늘 양식이 있습니다. 우리를 영생하게 하는 생명의 양식, 하늘로서 내려온 산떡이신 예수님이 이미 여러분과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땅의 것에서 하늘의 것으로, 육신의 것에서 영혼의 것으로, 잠시 있다 사라질 것에서 영원한 것으로 시선을 돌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제자들의 관점이 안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추수에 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아직 밭을 쳐다봐도 희어지지 않았거든요. 추수하려면 넉 달 남았답니다. 추수하려면 넉 달이나 남았다. 사실 이 말은 유대 속담이라고 하는데요. 사람들이 그만큼 추수할 때를 많이 기다린다는 뜻이기도 하지만 아직 멀었습니다라는 뜻이기도 하답니다. 그거 해야 될 때 안 됐어요? 그러면 추수하려면 아직 4개월이나 남았다고. 유대 땅은 1년 내내 농사를 짓습니다. 한 번은 밀 심어서 거두고요, 보리 심어서 거두고요, 포도 거두고요. 그래서 1년 내내 쉬지 않고 농사를 지을 수 있습니다. 중간에 비만 제때 내려주면, 이른 시기에 오는 봄에 심는 거 심을 때 비 한번 제대로 내려주고, 또 건기가 지나고 또 가을에 심을 때 비가 한번 제대로 내려주기만 하면, 흔히 말하는 이른 시기에 오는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제때 내려주기만 하면 유대 땅에서는 1년 내내 농사를 짓거든요. 근데 지금 심으면 4개월 정도 지나면 수확할 수 있어요. 그래서 뭔가 일을 할 때 이거 지금 해야 되지 않아 그러면 이 사람 아직 추수하려면 4개월이나 남았지. 아직 멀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은 속담처럼 말하기를 아직 멀었다고 얘기하지만 사실은 지금이 추수할 때가 이미 되었다고. 눈을 들어서 밭을 보라고요. 이 밭이 정말로 밖에 나가면 보이는 밭이겠습니까? 믿음의 눈으로 보아야 하는, 주님의 시선으로 보아야만 보일 수 있는, 관점을 바꿔야만 볼 수 있는 그런 밭이죠. 희어져서 추수하게 됐다 하십니다. 이 땅의 열매는 아직 거두려면 멀었지만은 내가 아직은 기다려야 하고 아직은 내 것이 아니고 더 참아야 하지만은 영혼의 열매, 영생에 이르는 열매, 하나님께서 주시는 우리의 일, 이 사명은 이미 추수할 때가 됐다는 말씀입니다. 주님이 오심으로 이 때가 시작이 됐습니다. 추수가 종말을 가리키는 용어로 사용이 됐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종말은 흔히 사이비 이단 종말론을 주장하는 그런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어느 일정한 한 시기가 있어서 그때를 알고 예비하는 거기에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고, 성경에 나타나 있는 종말은 예수님이 오시는 순간 이미 시작되었고 아직 완성은 되지 않은, 여기에도 초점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심으로 구원의 문이 열렸습니다. 주님 오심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시작이 됐습니다. 그리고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지만은 이제 주님이 다시 오시면 그때 하나님의 나라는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성도는 이미 시작되었지만 아직은 완성되지 않은 이 사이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어려워요. 그래서 아직은 힘들어요. 그런데 이 사이에 주님께서는 영혼들을 추수해야 한다고 믿음으로 나아오는 이들을 주님 앞으로, 말씀 앞으로, 복음 앞으로 세워야 한다고 그 추수할 일꾼으로 제자들을 부르셨으니까 아직 멀었다고만 할 것이 아니라 지금이 바로 추수할 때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오심이, 주님의 희생이 이 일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주님이 오셨을 때 일어나는 이 영적인 추수의 기쁨을 아모스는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아모스 9장 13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그때 파종하는 자가 곡식 추수하는 자의 뒤를 이으며 포도를 밟는 자가 씨 뿌리는 자의 뒤를 이으며 산들은 단 포도주를 흘리며 작은 산들은 녹으리라. 구약에서 말하는 그 날은 장차 하나님이 보내시는 메시아가 오셨을 때 그분이 이루실 일을 말합니다. 파종하는 자가 곡식을 추수하는 자의 뒤를 따라간대요. 곡식을 추수하는데 바로 그 뒤에 뒤따라가서 파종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빨리 자라요. 포도를 밟는 자가 포도를 따서, 유대 사람들은 포도를 그냥 과일로 먹는 것이 아니라 포도주를 담가서 물 대신 먹었습니다. 포도를 틀에 넣고 발로 밟죠. 그래서 기드온이 타작을 하되 미디안 사람한테 들켜서 뺏길까봐 포도주 틀에 가서 그거를 타작을 했잖아요. 포도 틀에 넣고 발로 밟아서 포도즙을 냅니다. 그런데 포도를 밟는 자가 씨 뿌리는 자의 바로 뒤를 따라간대요. 그만큼 뿌리면 정말 빨리 자라서 바로 걷어서 포도 틀에 넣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산들이 단 포도주를 흘린답니다. 사람이 땀 흘리는 것처럼 산이 달디단 포도주를 흘리고 마치 이 설탕 덩어리가, 수북한 설탕 덩어리가 녹아내리듯이 작은 산들은 그 단 포도주에 녹아내린답니다. 이런 풍요가, 이런 넘치는 기쁨이 예수님이 오심으로 시작됩니다. 우리 시선을 좀 옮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제자들은 밥 걱정, 끼니 걱정을 하지만 주님께서는 영혼 구원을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이 물고기 낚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듯이 오늘 제자들이 먹고 배불러야 할 것은 그저 밥 한 끼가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데서 오는 배부름입니다. 아직 때가 많이 남았다고 할 것이 아니라 이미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미 희어져서 추수할 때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풍성함이 이 땅에서의 풍성함이 전부가 아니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바라는 풍성함이 이 땅의 것으로 끝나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먹으려고 하는, 우리가 배부르려고 하는 그 양식이 이 땅의 양식만이 아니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고 먹고자 하고 배부르고자 하는 것이 하늘 양식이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가장 이루고 싶은 그 일들이 이 땅에서만 이루어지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우리 주님의 계획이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걱정이, 우리의 염려가 땅의 것에 대한 염려와 걱정으로만 채워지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염려하려거든 하늘의 일을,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 사는 이 자리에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것을 염려하고 걱정하고, 우리 배부르는 것 물론 중요하지만은 그 모든 것을 입히시고 먹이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의 뜻 이루는 것을 볼 때 참된 배부름을 느낄 수 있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영생을 바라보면서 심고 거두는 삶이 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거두는 사람들 되시기 바랍니다. 희어져서 추수하게 되었다 하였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의 증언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나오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주님 말씀하시는 눈을 들어서 보라고, 희어져서 추수하게 되었다고 말씀하시는 바로 그 대상입니다. 믿음을 가지려는 사람들, 주님이 궁금한 사람들 여러분 곁에 있거든 나랑 좀 친하지 않아도, 내가 관심 없어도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다면 외면하지 마시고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뿌리는 사람도 되시기 바랍니다. 이 일은 내가 심었는데 내가 못 거두는 일이 사실 많이 있습니다. 우리 이 세상의 일에서는 내가 심었는데 다른 사람이 거두면 억울하잖아요. 내가 심었고 내가 땀 흘렸는데요. 하지만 이 믿음의 일에서는 심는 자와 거두는 자가 달라도 상관없습니다.
뿌리는 자가 거두는 자 서로 앞서거니 뒤서거니 가면서 함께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백하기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고 하나님께서는 자라게 하셨다고 하였습니다. 내가 심었는데, 우리가 심었는데 못 거두더라도 괜찮습니다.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실 것이고 우리는 심은 자의 기쁨을, 또 우리 역시 우리가 심지 않은 열매를 거두는 기쁨을 누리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보는 눈이 달라지면 좋겠습니다. 얼른 먹어야 돼요. 또 주님 앞에 사람들 몰려들면 병 고쳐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아이들 안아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그러다 보면 벌써 또 저녁 때 되고 말 겁니다. 제자들은 마음이 급합니다. 복음서 안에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이 어떤 이미지로 그려지던가요? 때로는 밥을 먹여야 하는 대상입니다. 또 뒤에서 따라오면서 자꾸만 소리를 질러서 참을 수 없게 만드는 그 대상이기도 합니다. 또 때로는 주님 앞에 나오는 사람들이 아이들을 데려오니까 제발 애들까지 좀 데리고 와서 귀찮게 하지 말라고 밀어내는 대상이기도 했습니다. 또 어떤 날에는 사람들이 하도 예수님을 애워싸고 밀기 때문에 누가 예수님 몸에 손을 대는지조차도 알 수 없다고 말하는, 예수님을 보겠다고, 예수님을 믿겠다고, 주님 말씀을 들어보겠다고 고침을 받으려고 나오는 사람들이 사실 제자들에게 그렇게 반갑기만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바라보는 주님의 시선은 무엇입니까? 고치셔야 했습니다. 먹이셔야 했습니다. 추수해야 했습니다. 이미 휘어져서 추수할 알곡들이 되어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주님의 관심이 어디 있는가, 하나님께서 눈여겨보시는 그 현장이 어디인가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우리 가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직은 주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지금 당장은 먹는 게 더 중요한 이 제자들, 훗날 어떻게 되었습니까? 주님 부활을 목격하고 흩어지고 여전히 물고기를 잡으러 가지만은 성령 하나님과 함께한 이후에는 그야말로 복음의 사자들이 되어서 곳곳에 있는 휘어져 추수하게 된 그 밭들을 찾아다니는 진정한 사도들이 되었습니다. 오늘 주님의 관심이 어디 있는가를 보고 한 해 동안의 추수를, 우리의 소득을, 우리의 열매를 감사하는 이 절기에 우리가 더 추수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 더 심어야 할 것은 무엇인가 깊이 묵상할 수 있는 한 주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새로운 삶을 보게 하시고 영생의 길을 걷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한 해 동안 주신 열매에 감사하는 때를 맞이하였습니다. 이 땅의 삶을 위하여 주신 은혜들에 감사하고 영생의 열매를 주시니 또한 감사합니다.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다 하시는 말씀을 들을 때 우리 눈앞에 복음을 함께 나누고 은혜 가운데 함께할 영혼들이 우리 눈에 보이게 하시고 주님의 시선을 쫓아서 믿음의 길을 함께 걸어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